오늘부터 삼 일 동안 그릭요거트만 먹고 다이어트 할 예정입니다. 그릭요거트는 점심이랑 저녁으로 나뉠 거고요. 두 개로. 그리고 일단 토핑은 제 마음대로입니다. 과일 추가 오케이, 그래놀라 오케이. 근데 다이어트니까 양 조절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배고프면 그릭요거트 조금 해서 먹을 예정입니다. 와우. 삼 일 동안 저와 함께할 그릭 요거트들입니다.
요즘이랑 그릭데이, 룩트, 그리고 디어파인.
얘는 황치즈 맛이에요. 신기하죠? 한번 시켜봤어요. 그럼 내일부터 진짜 그릭 요거트 다이어트 시작!
네, 전날 맵슐랭 먹은 제 배입니다. 영상 보셨죠? 그럼 다이어트 go go!
웨이트하고
자, 그릭 요거트 첫 끼는 바로 궁금했던 룩트의 티크 그릭 요거트입니다. 어제 비마트로 시켰고요. 룩트의 그래놀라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광고 아닙니다. 알룰로스랑 블루베리 넣어서 먹어볼게요. 상당히 귀엽죠? 어, 꾸덕함 미쳤고. 그릭데이보다 더 시큼한 느낌? 단백질 십이 그램. 약간 초라하지만 그릭 요거트 완성.
그릭 요거트 먹어보겠습니다.
저녁은 디어파인의 두유 흑임자 그릭 요거트 먹을 거고요. 룩트 흑임자 소보로 그래놀라랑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흑임자랑 흑임자. 어우, 꾸덕해. 어우, 꾸덕합니다. 아주 그냥. 이 상태로 맛을 한번 볼게요. 음... 성분표는 열었습니다.
점심으로 룩트 그래놀라 먹었고요. 지금은 두유, 두유 흑임자 그래놀라 먹어보겠습니다. 흑임자 그래놀라 뿌려봤고요. 아, 근데 이거 그냥 먹었더니 엄청 시큼하더라고요.
발효가 좀 많이 된 그릭요거트? 그래놀라랑 먹으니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절반만 먹고 딴 거 먹어보겠습니다. 왕건이. 절반 먹었고요. 다른 애로 데려오겠습니다.
요즘에 황치즈 그릭요거트 꺼내봤습니다. 과연 이것도 괜찮을지. 얘는 좀 당분이 있어요. 지방도 살짝 높고. 근데 한번 맛보고 싶어서 사봤어요. 일단 뜯자마자 황치 냄새가 좀 확 나네요. 오!
두유 그릭요거트 살짝 충격받았고 황치즈로 한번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냄새는 완전 뽀또크림이거든요. 음! 뽀또크림이 새콤해요. 음, 음, 음. 알룰로스 안 뿌렸는데도 달달합니다. 점심에 먹다 남은 그래놀라 있죠? 그래놀라 살짝 해서 나쁘지 않은데요? Good, good. 오. 자, 이제 필라테스를 가야 되기 때문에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
이 두 번째 날 요즘 그릭요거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망고까지.
망고! 오늘은 망고를 추가해봤어요. 그... 드디어 두 번째 날 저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서 오늘은 배달을 주문해봤어요. 초코 그래놀라랑 카카오 닙스 추가했습니다. 꾸덕한데 살짝 부드러운 느낌?
말차 그릭 요거트 한번 시켜봤고요. 카카오 닙스랑 초코 그래놀라 추가했습니다.
아니 근데 시리얼을 서비스로 잔뜩 주셨어요. 저 이거 안 시켰거든요.
쫀득 쿠키도 서비스. 과일컵은 제가 시켰습니다.
통밀 크래커인데 통밀 크래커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고 하길래 하나만 먹어볼 거예요. 음! 뭐지? 이미 달달해. 오! 초코 그래놀라랑 제가 초코 그래놀라 좋아하거든요.
초코 그래놀라 엄청 많아서 다 먹진 않을 거고 남겨서 내일 먹을 거에다가 추가해볼게요. 어, 이거 샤인머스켓? 청포도인가? 파인애플까지. 음. 말차엔 초코 딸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통밀 크래커에 음. 끝. 오늘은 그릭데이 그릭요거트 먹어볼 거예요. 그릭데이는 제가 이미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전 것들보다는 살짝 덜 꾸덕한 느낌? 어제 남은 그래놀라랑 과일이랑 먹어보겠습니다. 짠!
한 끼에 드신대요, 이걸.
자, 마지막 그릭요거트는 요즘 그릭요거트 반반씩 먹겠습니다.
망고가 너무 커서 망고를 썰어서 넣어왔거든요.
맛없었는데.
알룰로스 뿌리니까 그나마 낫다. 얼른 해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일반 그릭요거트가 좋은 것 같아요. 통밀 크래커랑 떨어지지 마. 끝. 황치즈 그릭 요거트에 크래커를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이것만 조금 먹어볼게요. 음. 완전 완전 뽀또인데 뽀또? 그럼 내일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드디어 마지막 날. 좀 들어갔쥬? 끝! 드디어 삼 일 그릭 요거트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 오!
이번 그릭요거트 다이어트에서 무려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빠지지 않았어요? 그릭요거트만 먹었는데도 화장실은 자주 가진 않더라고요. 왜일까? 어쨌든 그릭요거트에 막 과일 추가하고 그래놀라 추가하고 막 그래서 먹었잖아요. 단 거를 좀 먹으니까 디저트 욕구에 대한 거는 거의 없었고 밥을 먹고 싶었다. 매운 게 땡겼다. 그래서 이제 족발을 먹을 겁니다. 근데 그릭요거트 백 그램밖에 안 먹었는데도 확실히 포만감이 있었다 라는 점 좋았습니다.
하지만 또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릭 요거트가 질리게 되는 느낌? 여러 종류의 그릭 요거트를 먹었지만 그릭 요거트 살짝 질렸습니다.
그럼 다른 다이어트 방법도 댓글로 추천 부탁드려요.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